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드까는남자입니다. 오늘은 바로 흑자몽을 꼭 뽑겠다는 각오로 샤이니스타 열여섯 팩을 한자리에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꼭 뽑고 말 거야. 흑자몽 바로 가시죠. 어머까오 이로치, 무한다이노 V. 일단 시작부터 이로치 카드가 하나 나왔네요. 마임꽁꽁, 자마젠타 V. 오늘은 흑자몽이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큰 결심을 했거든요. 퀵볼, 메타몽 V, 스피드 에너지, 라프라스 V. 보통 몇 장씩 까야지 나온지 잘 모르겠네요. 아직 한 번도 못 뽑아봤거든요. 포트데스, 히랑우탄 이로치, 에서르 V, 을레진, 이벨타르, 크로벳 V. 벌써 여섯 번째에 접어들었어요. 아이씨, 모르고 카드를 잘랐거든요. 설마, 설마. 아, 다행이에요. 와, 뒤에 카드 모르고 잘랐거든요. 위험했다. 자마젠타 V, 아, 시꺼맸네요. 저 흑자몽 잘랐으면 아찔했네. 드레런치, 메더 이로치, 데어르 V. 아, 진짜 안 나오네요. 녹슨검, 라프라스 V, 해프룡. 과연 두송 트레이너 카드. 오, 이거 예쁜데요? 오, 이건 좋다. 근데 흑자몽이 안 나와요. 에서르 V. 흑자몽 어딨나? 여기 있나? 태우진의 트린더 이로치 데어르 V. 아니, 다섯 개뿐이 안 남았거든요. 흑자몽이 진짜 안 나오긴 하네요. 우구지 V 이로치 카드. 제발. 펄스몽 V. 세 개 남았거든요. 아, 기를 모아야 돼. 제발 나와라. 제발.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아, 두 개 남았거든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오늘은 나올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오롱털 브이맥스 이로치. 오, 와, 이거 진짜 멋있네요.
와, 그동안 봤던 오롱털이랑은 느낌이 달라요. 아, 그래도 하나 건졌다. 마지막 카드 펄스몽 V. 하, 오늘 아깝지만 결과적으로 오롱털 브이맥스. 오, 이건 좀 멋있네요. 이로치 카드. 다음번에 흑자몽을 찾아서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